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5장 21절 한 절입니다. 21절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아멘. 구레네 시몬 얘기입니다. 시몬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 골고다 언덕을 오를 때 구경꾼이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해 여러 번 쓰러졌던 자리에 시몬이 구경꾼으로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대로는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까지 오르지도 못하고 죽을 것만 같습니다. 십자가가 지기에 너무 무거웠고 예수님의 몸도 많이 지쳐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로마 병사가 행인이었던 구레네 시몬으로 하여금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게 했습니다. 시몬은 어쩔 수 없이 십자가를 지게 되었습니다. 영화를 보면 시몬이 십자가를 거부하다가 로마 병사로부터 매질을 당하고 마지못해서 십자가를 지게 됩니다. 투덜거리면서 십자가를 지게 되었죠. 그런데 시몬이 억지로 진 십자가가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예수님의 희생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시몬이 아니었다면 골고다 언덕까지 오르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시몬이 있었기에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이 완성된 것이죠. 우리들도 구레네 시몬처럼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작은 일이고 아무것도 아닌 일 같지만 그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큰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맡겨진 작은 일을 잘 감당하다가 놀라운 일들을 해낼 수도 있는 거죠. 다윗은 자신에게 맡겨진 양떼들을 돌보기 위해 연습한 물매가 나중에는 골리앗을 이기게 했죠. 나아만 장군의 여종은 나병이 걸린 나아만에게 엘리사를 소개만 했는데 그로 인해 나아만의 나병이 낫게 되었습니다. 과부의 두 렙돈의 작은 헌금은 예수님의 설교 주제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빌립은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이사야 말씀을 풀이하고 복음을 전했는데 그로 인해 에디오피아 땅에 예수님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큰 일을 이루시지 않습니다. 항상 작고 보잘것없는 것들을 통해 놀라운 일들을 해내십니다. 우리들이 하찮게 여기는 것들을 통해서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건축가가 버린 돌을 모퉁이 돌로 사용하시는 게 하나님의 방법인 거죠.
예수님은 겨자씨 비유를 통해서도 이것을 설명합니다. 아주 작아서 눈에 잘 띄지도 않는 겨자씨지만 그 겨자씨가 땅에 잘 심겨지게 될 때 나중에는 공중의 새가 깃들이는 장소가 될 만큼 커지는 것입니다. 땅에 심겨진 한 알의 밀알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수롭지 않은 한 톨의 밀알이지만 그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게 될 때 100배 이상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어떤 일들이 맡겨져 있습니까? 그것이 보잘것없습니까? 너무나 하찮아서 하기가 싫습니까? 억지로 마지못해서 하고 있습니까? 구레네 시몬도 그렇게 십자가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억지로 진 십자가가 인류를 구원하는 사역의 가장 핵심적인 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에게 맡겨져 있는 일들은 절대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나에게 일단 맡겨진 일이라면 억지로라도 나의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오늘도 맡겨진 일을 묵묵히 감당해야 합니다. 그럴 때 그 일이 후에 놀라운 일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통해서도 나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아멘. 묵상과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나에게 맡겨진 일들을 나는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일이 후에 큰 일의 초석이 될 수 있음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맡겨진 모든 일들에 최선을 다하게 하옵소서. 맡겨진 일이라면 억지로라도 열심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